장윤선 기자가 울분에 찬 목소리로 윤석열 정권을 직격했습니다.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라라는 게 사실은 지난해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때부터 국민들이 사인을 드린 겁니다.
예. 예.
그때 예방주사라는 표현을 많이 썼어요.
예.
당신들 이때 똑바로 안 하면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지 않으면 총선에서 엄청나게 심판받을 거야.
예.
결국 심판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재명 대표를 만나서 뭔가 협치하는 것처럼 딱 한번 모양새를 갖췄지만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검찰 인사해서 김건희 여사 명품백, 도이치모터스 싹 다 무혐의 불송치 결정 내리고 끝내버린 거잖아요.
예.
이 어마어마한 사건 와중에 명태균 게이트가 터진 거고 그 속에서 정말 기야말 노릇의 여러 가지 육성 파일들이 나오고 급기야 대통령 육성까지 나왔는데 김영선이 그거 해주라 그랬어.
예.
말이 많네 당에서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인정하지 않고 문제가 없다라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국민들이 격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세상에 이게 공정이야? 이게 상식이야? 이렇게 법치주의를 허물어뜨리고 민주주의를 훼손해도 탄핵이 불가하다고? 그럼 이 나라는 도대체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